제17회 수출의 날 기념식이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렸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이날 주식회사 갑을과 풍영화성에 금탑산업훈장을 수여하는 등 484명의 수출 유공자들을 표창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천연색 텔레비전 중계방송이 되는 가운데 열린 이날 기념식에서 삼성물산과 현대종합상사가 10억 불 수출의 탑을 받았고 쌍용이 5억 불 탑을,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1억 달러 이상의 실적을 올린 한국타이어 등 9개 업체가 억불 탑을 받았는데 수출 실적 1위를 기록한 대우실업은 작년에 10억 불 탑을 받았기 때문에 20억 달러를 넘어설 때 20억 불 탑을 시상받게 됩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제17회 수출의 날 치사에서 외국인 투자를 과감히 개방하는 한편 국제경쟁력 강화를 위해 생산성 향상과 기술개발도 촉진돼야 할 것이며 이렇게 함으로써 80년대 중반에는 500억 달러 이상의 수출을 실현해서 세계 경제에서 우리가 차지하는 위치를 다시 한번 든든히 다져나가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전 대통령은 또 우리 경제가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무한한 성장의 잠재력과 발전의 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지적하고 이와 같은 성장 잠재력을 효율적으로 나타내게 하고 전체 국민의 의지를 훌륭히 결집시킨다면 우리나라의 경제는 반드시 제2의 도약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기업인들도 정부의 지원과 보호에만 의존하지 말고 생산성을 늘리고 품질을 개선하는 등 스스로의 힘으로 경쟁력을 강화해 갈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하라고 당부했습니다. 그런데 수출 1억 불 달성을 기념해서 수출의 날을 제정한 지 17년째인 금년은 170배인 170억 달러 목표를 무난히 달성하게 됐습니다.